아직 소원 빌 걸 생각을 못 했나? 나는 딱 정해놨지. 부처님, 부처님, お金いっぱいですか? お金いっぱいですか? <laughs> 나 현금 자산 10억, 현금 자산 10억만 모으게 해주세요. 저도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써. 커피 드셔. 손가락 아프다.
그것도 아니고.
이길 건데, 군만두? 군만두 장바구니 담고, 새우겨자.
응, 난 먹고 싶어. 응.
고기도 안 해야지, 그러면.
밑에도 있잖아. 그거, 물만두도 있고.
아니, 나머지는 별로.
그 먹고 싶은 거 시켰어.
난 별로 안 먹고 싶다. 세 개는 해야 되겠나?
응, 됐다, 됐다.
그만. Thank you.
감사합니다.
고기, 새우. 하루 찍어봐.
일본에도 많이 잘하는데,
몰라, 안 사먹어갖고.
그, 일본에 함박 스테이크, 함박인데, 이래 뜯어갖고 구워 먹자.
응, 그거 갈라고. 카와미야. 맛있나? 그나저나. 딱히 이제. 그래. 아, 블루레몬 많다. 마음 편해졌어. 세 번째. <laughs> 얘는 왜 빨리 안 오나? 이게 저 타는 순서거든. 배낭 세워놔. 오케이. 오, 내 앞에 아무도 없다. 오, 축지법, 축지법.
와, 씨, 마라톤 이렇게 내거 발.
와, 이런 내용만 처음이다 진짜. 무슨 연회장 같은 데 쓰는 것 같다. 저 앞에 저 칸막이도 있고. 아, 북항대교 아름답다. 간만이구만. 우리는 놀러 오고 저거는 일하러 가고 기분 개좋지. 월요일. <laughs> 맛이 틀리네. 처음 먹어보는데. 맛이 어떻노? I'm Chinese, Chinese 이렇게 하면 된다. 아, 비 온다.
그 누가 뭐나 하나.
또 됐다. 모르겠다. 일단 I'm Chinese라도 신호는 지키자. 근데 이거, 야, 요거 신호 지키라 카이 참 그렇다, 그자.
괜찮네.
맛있나? 빵이 틀리네.
이게 뭐 찹쌀 비슷하게 맞지? 쫀득하네.
쫀득하네. 나 처음 사 먹는다.
너무 비싼 상관이야. 318원이야.
아니다. 348, 43입니다.
아, 가격, 아니, 가격이, 그냥 가격이 아니었나?
해운피하고 최전. 난조인마에 저기서 요 280. 여기 있다 이거. 아이고 아이고.
노란 거?
요시즈카역. 여기서 난조인 가는 티켓 살 겁니다. 두 사람 한국어.
한국어로 표시됩니다.
이 지붕부터 다르다니까. 기도 난조인 여기는. 기도 난조인 에키마이. 난조인 절이 있는 역인데, 이 난조인 제가 여기 후쿠오카에서 제일 좋아하는 관광지죠. 5년 만에 오는데 감회가 새롭습니다. 물 깨끗이.
송어 깼는데?
꼴꼴꼴꼴꼴꼴. 요 쳐야지.
안 나는데?
소리 날만한 걸로 좀 쳐야 안 될까? 마, 이 절 분위기 봐라. 이거 막 쉐리 막 입구부터 막 죽인다 이거. 풍스러운 절에서도 빼놓을 수 없는 자판기. 이 니폰빌이라는 거지 이게. 이끼 봐라, 이끼. 아, 이거 씨 죽인다 이거. 5년 만이다, 5년 만에. 좋네. 요 올라가면 여기 진짜 이 절에 멋진 게 있지. 이 껍질 벗겨진 나무하고 저 모습은 아재
오, 오, 그럼 뭐고? 이야, 좀 치겠는데.
좀 치겠지? 자, 돌아봐라. 사진 찍어줄게. 뭐 니도 같이 칠라고. 5년 전 왔을 때 여기 이 돌틈 사이에서 황금색 개코를 봤었는데 세월이 많이 흘렀구나. No photo, no photo, I am photo. I am photography.
종이학을 이제 펼치는 것도 있고, 뭉치는 것도 있고,
아, 이 종이 하기가, 오, 누가 이렇게 해갖고 했노?
뭉치는 것도 있고, 펼치는 것도 있고.
대단하네. 정성이다, 정성. 와. 나도 초콜릿 먹고 이 껍질로 종이학 많이 만드는데 다 버렸는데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네. 어불이 동양 최대 크기고,
동양에서 제일 큰
요게 아마 납골당 같은 걸 거예요. 앞에
엄청 큽니다.
어마어마하게 크지. 자세가 편안해 보여. 어휴, 발 만지러 가는데 비가 많이 오네. 아직 소원 빌 걸 생각을 못 했나? 나는 딱 정해놨지. 부처님, 부처님, お金いっぱいですか?お金いっぱいですか? <laughs> 나 현금 자산 10억, 현금 자산 10억만 모으게 해주세요. 아유, 화장실 어려운데 이거. 그렇다고 여자 칸으로 들어가나? 남자스럽지 못하그러. 난 싼다. 요시츠카 역에서 하카타역까지 걸어가기로 해가지고 내렸는데 근처에 맛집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맛집인지 모르겠어요. 동네 식당인데 커리 전문점, 네팔 음식점이라는데 여기 가기로 했습니다.
뭐야?
이거 맞는 것 같은데 막 네팔 코끼리 그리지고 그렇네. 런치 A 세트.
런치 세트야? 아, 맞네.
1200, 1400.
11시 30분부터인데?
뭐, 좀 앉아서 주문하면 되겠지 뭐. 그걸 하나씩 시키가 먹자. 베스트 메뉴.
Best menu butter chicken and mutton.
Butter chicken, butter chicken. One one. 오케이.
Okay.
예. 200원짜리는 plain 난이고 이거는 치즈 난. 라스티. 한번 먹어봐라, 맛이 어떻는고.
결국에 망고 이 생망고, 여기 동네에는 생망고를 기대할 수가 없지 사실은. 망고 퓨레 집어넣어서 만드는 거네. 맛있겠지 뭐. 맛있죠. 탄두리. 이게 무슨 커리인지 모르겠다. 커리 두 종류. 일단 펼쳐놓고 먹겠음. 그렇죠. 12,000짜리, 14,000짜리.
12,000짜리 없었어. 안 자른 게 커 보이네. 밥은 썩 식상해.
뭔 차이인지 모르겠다.
이거 맵네.
이게 더 매운데.
응? 이거는 망고 맛 나.
응?
망고 맛이 나노. 어우, 이건 찢어 먹는 거죠.
찢어 먹는 거다. 난 치즈 난 뭐야지. 피자 같아, 치즈 나는. 아, 아니.
먹어보고.
피자 옆에 그거 왜 그, 이게 뭐고 이거 옆에 치즈 들어가 있는 거. 2,000원 비싼 이유가 있네. 아, 치즈 엄청 들어갔다. 피자 같아. 식사합시다. 아, 치즈 진짜 죽이네. 아, 여기 오면 치즈 나는 시켜야 되겠구나. 돈 더 주고 와. 칼에 안 찢고 이것만 먹어도 맛있다. 탄두리. 아, 뜨거라. 요거는 플레인 난. 치킨 마카니 같네 이게. 나 이제 밥 비빔면 남은 거.
이게 인도 스타일인가 보네.
동남아 사람. 플레인도 없으면 맛있는데.
시장에서 이렇게 하나 굽어 팔던데.
탄수유 치킨 다리가 묵직하네.
맛은 있대.